어, 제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 배우가 <clears throat> 처음 이렇게 역할을 만나서 연기를 하면서 어, 그 나라면 이런 생각을 기본적으로 하게 되잖아요. 근데 어, 공교롭게도 이제 저에게는 딸이 있고, 그러니까 정말 연기를 하기 위해서지만 정말 이런 상상을 해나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그런 상상을 하는 것만으로도 죄책감을 느낄 정도의 어떤 상황이어서 그런 감정을 위해서 그런 상상을 하는 제 자신이 참, 어, 그 스- 스스로에게 좀 죄책감이 들 정도였었거든요. 근데 촬영할 때마다 이제 그런 상상들을 하게 되고, 그, 그러면서 오영재라는 인물의 어떤 심리에 조금이라도 좀 가까워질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어, 뭐 촬영 내내 사실 뭐, 그, 어, 어쨌든 현장 분위기가 어, 또 이렇게 역할에 좀 몰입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어, 감독님께서 워낙 작품만 생각하시기 때문에 <clears throat> 현장에서도 나누는 이야기들이 거의 다 작품 이야기, 다음 씬 이야기, 찍었던 장면 이야기들, 또 앞으로 찍을 장면에 대한 이야기들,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역할의 몰입이 굉장히 좀 어, 어렵지만 또 한편으로 수월했던 환경이었었고, 영화가 끝난 후에 어떤 그런 데에서 그런 후유증, 그런 감정적인 후유증에서 빠져나오는 데보다도 사실은 그 영화 찍는 내내 유지했던 M자 탈모 머리가 다시 되돌이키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그 후유증이 좀 컸습니다.